승찬아, 승찬이 좋아하는 거. 저 안녕하세요. <laughs> 승찬이 어린이 안녕하세요. 잘 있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우리 귀여운 우리 승찬이. 안녕하세요. 오늘 앉아있으니까 또 공기가 달라? 얼른 연습해서 앉자. 엎드리는 게 힘든 승찬이. 엄마 아빠가 많이 안아줘가지고, 응? 엎드리는 거 싫어하지요? 응? 어이, 너무 이뻐서 그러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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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이기나? <laughs> 엄마랑, 어? 시소 타는 것 같네. 응? 안녕하세요. 다시 누웠다가, 그렇지. 손. 어이짜, 오구 잘하네. <gasps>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기. <laughs> 아이고, 일어서 볼까? 어차, 일어서는 것도 좋아하지. 이야, 우와, 우와, 우리 승찬이 잘 선다. 금방 걷겠어요. 아장아장. 응? 응? 낼름낼름 또 배고픈 시간 됐어? 응? 4시간에 한 번 먹으래, 선생님이. 승찬이 뚱뚱해지면 안 돼서. 걸어봐. 아, 이쁘다. 엄마 손 잡을래, 이렇게? 자, 그래, 그래. 자. <laughs> 와, 키 많이 컸다, 우리 아들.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, 우리 승찬이. <laughs> 할 수 있어? 엄마가 잡고 있잖아. 아이, 잘한다. <laughs> 아이, 잘한다. <laughs> 오. 머리가 너무 무거워. 애기는, 그치? 아이고. <laughs> 짜자자자자.